안녕하십니까. 밤새 촉촉히 내리던 비가 끈질기던 늦여름의 마지막 흔적을 씻어내려는 듯 드디어 그쳤습니다. 오늘 아침 창문을 여셨을 때 혹시 느끼셨나요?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공기의 흐름을요. 상쾌하면서도 어딘가 서늘한 기운, 흙과 풀의 향기를 머금은 그 공기는 아마도 진짜 가을이 우리 집을 두드렸다는 신호일 겁니다. 길고 길었던 무더위가 마침내 한 걸음 물러서고 새로운 계절의 서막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오늘 9월 3일 수요일입니다. 상층 기압골이 동해 북부 해상을 지나가면서 전국에 내리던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영남 남동부와 제주 지역에는 여름의 마지막 아쉬움인 듯 다소 강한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의 주범이었던 티베트 아열대 고기압도 마침내 일본 남동쪽 해상으로 이동했습니다. 덕분에 우리나라는 중위도의 온난한 날씨 영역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저기압과 정체전선이 일본 지역으로 물러가면서 그 빈자리를 메우듯 북한 지역으로 대륙 고기압이 들어와 첫 북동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대륙에서 만들어져 한랭 건조한 성질을 지녔기에 습도가 다소 낮아져 한결 쾌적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만 오늘 아침 비구름이 늦게 물러간 남해안과 제주 등지에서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며 여름의 마지막 심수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천리안 위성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본 한반도의 모습이 사뭇 다릅니다. 남부지방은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구름들의 영향으로 구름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필리핀 상공 위도 20도 부근에는 거대한 대류온들이 활발하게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열대요란 95HWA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오키나와 남동쪽 약 850km 부근 해상에서 북진 중입니다. 낮은 연직 시야와 29도 이상의 높은 해수면 온도는 태풍으로 발달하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이지만 아직 이 열대요란은 준비가 덜 된 듯 보입니다. 중심부가 너무 광범위하고 조직이 아직 잘 갖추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기에 상층의 공기 유출도 약해 발달에는 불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필리핀 부근의 MJO 지수를 보면 비록 진폭은 미약하지만 상층 발산장에서 대류 강화 영역이 서태평양을 통과하고 있어 조건만 맞는다면 언제든 기습적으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계속해서 예의 주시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ECMWF의 인공지능 기반 모델을 통해 대기 중 500헥토파스칼 지위고도 상황을 보면서 앞으로 2주간의 날씨 흐름을 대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내일인 4일 한반도는 주황색 영역에 들어갑니다. 이 주황색은 따뜻하고 안정된 대기 상태를 의미하며 본격적인 초가을의 정취를 만끽하기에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날에는 다소 덥고 남부지방은 습하겠지만 아침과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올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날씨는 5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6일부터 7일까지는 여름이 마지막 미련을 보이는 듯합니다. 아열대 고온다습한 고기압이 다시 북상하면서 황해도 부근까지 붉은색 영역에 들게 됩니다. 따라서 다소 무덥고 남부지역을 중심으로 짧은 폭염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8일부터는 북쪽에서 전선이 통과하며 이 아열대 고기압을 다시 제주 지역으로 밀어낼 것이고 한반도는 다시 주황색의 온난한 구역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어 9일부터는 북쪽의 한랭 건조한 공기가 내려와 아열대 고기압을 제주 남쪽으로 완전히 밀어내면서 제주도의 열대야 현상도 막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지방은 팽창했던 대기가 수축하고 한반도는 상층 기압골과 기압의 경계선상에 놓이면서 한층 더 높고 푸른 가을 하늘을 보게 될 것입니다. 11일부터는 다시 중위도의 온난구역이 북상하여 기온이 잠시 오르겠지만 14일부터는 기온이 지속적으로 하강하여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남부지방에도 완연한 가을 아침이 찾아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오늘 오후 북한 지역에 있던 고기압이 서서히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북동기가 계속 유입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 남부지방과 제주, 특히 영남 남동부 지역에는 다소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25도에서 31도의 분포로 대부분 지역의 체감 온도가 33도 미만으로 떨어져 모처럼 폭염 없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25도에서 33도로 분포하겠습니다. 동풍에 의한 펜 현상이 발생하는 영남 중남부와 전남 지역은 33도까지 오르며 다소 무덥겠습니다. 7일 아침에는 몽골 동부 지역의 전리저기압이 강하게 발달하며 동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 서남쪽인 몽골과 중국 북부에는 한랭 건조한 지상고기압이 크게 발달하겠습니다. 강한 한기가 남하하면서 요동반도에서 산동반도 지역으로 한랭 전선이 형성되어 내려올 전망입니다. 전선의 이동 속도가 빠르고 전선면을 경계로 기온과 습도 차이가 뚜렷해 전형적인 한랭 전선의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이날 낮에는 남서풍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펜 현상이 생기는 영남 중북부와 동해안 지역은 32도까지 올라 다소 무덥겠습니다. 7일 저녁 무렵에는 이 한랭전선이 경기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전국에 걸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이번에도 강수는 주로 수도권 등 서쪽 지역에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8일 아침에는 사선으로 형성된 한랭전선이 남하하면서 수도권과 호남 지역에 다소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만 영남과 동해안 지역은 강수량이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저기압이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을 넘으면서 저기압성 순환이 고기압성 순환으로 바뀌어 기류가 발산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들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려면 태풍 등으로 인한 강한 동풍이나 남쪽에서 북상하는 열대 수렴대 같은 까다로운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들 지역에 늘 강수량 부족 현상이 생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8월의 날씨를 돌아보겠습니다. 8월 평균 기온은 27.1도로 평년보다 2도 높았지만 작년보다는 0.8도 낮았습니다. 평균 강수량은 평년의 65.3% 수준에 그쳤습니다. 호남과 경기 북부, 강원 북부는 평년의 130%를 넘는 비가 내린 반면 강원 중남부 동해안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20% 이하의 비로 극심한 가뭄 현상을 보였습니다. 올여름은 1973년 이래 가장 더운 여름으로 기록되었으며 폭염 일수는 역대 3위, 열대야 일수는 역대 4위에 올랐습니다. 어제 내린 비는 정말 가을을 재촉하는 비였습니다. 비가 그친 뒤 한층 깨끗해진 세상과 한결 부드러워진 기온 덕분에 우리의 몸과 마음도 가벼워진 듯합니다. 새로운 계절이 주는 맑은 기운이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